안녕하세요. 세종 행복도시 교회연합회 회장 그리고 온누리교회 담임하는 선우권 목사입니다. 이렇게 이바울 목사님이 세종에서 다시 사역을 하게 된 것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 조용기 목사님이 엘리야의 겉옷을 벗어놓고 갔는데 빨리 엘리사가 이것을 집어들고 세종시 복음화를 위해서 뛰어야 되는데 같이 우리 힘을 합쳐서 조용기 목사님의 영성을 이어갈 이바울 목사님이 세종에 영입이 돼서 함께 조용기 목사님이 일으켰던 성령의 불을 다시 지펴야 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마침 코로나가 이제 격리가 끝나면서 성령의 역사적인 불이 일어나야 되는 때에 우리 이바울 목사님 중심으로 조용기 목사님의 제자들이 다시 한번 힘을 합쳐서 엘리사의 겉옷을 들고 요단강을 가리려고 합니다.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